안녕하세요. 소니캐스트 이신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엑셀2 장비를 이용을 해서 라이브 사운드 모니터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사운드 모니터링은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요. 이제 라이브 사운드라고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이제 야외에서 공연을 하는 그런 상황을 나타내는 거고요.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연에 참가한 사람들한테 너무나 큰 소리가 가면 귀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적정 수준의 레벨 이하를 실제로 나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사람이 보면 흥분할 수가 있거든요. <laughs> 두 번째는 주변에 사는 사람들한테 적정 수준 이하의 지금 소음이 지금 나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두 가지 관점에서 같이 모니터링을 하는 건데요. 실제 공연하다 보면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모니터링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운영하는 사람의 FOH에다가 믹싱 콘실이겠죠. 거기다가 지금 현재 공연장의 소음 수준과 야외 민원인들이 있는 공간에서의 소음 수준을 두 개로 모니터링하면서 이거 그 법적 기준을 넘었으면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너무 클 것 같으면 줄이고 하는 이런 과정들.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세팅을 하더라도 또 공연하다 보면 어떤 사람이 더 크게 틀 수도 있고 해가지고 점점 소리가 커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뒤로 갈수록 공연의 클라이막스로 갈수록 점점 소리가 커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때 민원 들어오면 큰일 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 라이브 사운드 모니터링 기능이 있는 것입니다. 청중의 귀 보호하고 이런 게 있고요. 근데 재밌는 거는 이게 유럽 같은 거 보면요, 뭐 오스트리아라든지 벨기에라든지 스위스, 독일, 프랑스 이런 데 보면 이게 다 공연을 할 때에 대한 법적 기준이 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제가 정확한 거는 모르겠는데 제가 물어본 바에 의하면 국내는 이런 법적 기준이 없다고 합니다. 막 올리는 거겠죠. 언젠가는 국내에서도 이렇게 공연을 할 때 너무 크게 이렇게 하는 것들은 뭐 소음 민원도 소음 민원이지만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도 귀가 보호해야 되니까요. 이런 기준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없다 <laughs> 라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신경을 써야 될 부분 바로 이제 이게 K 보정하는 것입니다. calibration 하는 것인데요. 이게 이제 뭐냐고 하냐고 하면 실제로는 이게 이제 무대, 이 객석에 있는 여기 객석 중에서 제일 시끄러운 지점을 먼저 측정을 합니다. 예를 들면 88.7이라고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이게 LAEQ가 뭔지, 이게 5초 이는 뭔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소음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이게 좀 굉장히 깊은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건 다음 시간에 한번 더 다루도록 하고요. 어찌됐든 88.7이 이게 관객석 중에서 제일 시끄러운 데가 나왔다 치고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는 여기서는 나중에 모니터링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 일단은 관객석의 한가운데에서 이렇게 모니터링 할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여기서 나중에 뭐 환호성을 지른다든지 막 박수치고 막 이렇게 관객들이 막 떠들고 할 때 같은 경우 실제로는 그 순간적으로 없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실제 그 음악에서 나오는 이 공연에서 나오는 이 소리가 모니터링이 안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모니터링하기 위해서는 바로 스피커의 바로 1m 바로 앞에 이 관객들에서 떠드는 소리가 영향을 덜 받는 요 지점에다가 실제로 이제 모니터링 마이크로폰을 이렇게 놓고 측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는 내가 여기서 값을 측정을 하지만 여기 무대에 있는 이 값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그만큼 빼주는데 그게 바로 이제 K 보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아까 91.8이지 않습니까? 당연히 더 크겠죠. 가까이 있으니까. 그러면 요 그 차이만큼 마이너스 3.1만큼 나중에 여기 나온 값에서 실제로 보면 내가 계속 이 값을 91.8을 모니터링 하고 있지만 실제로 무대에서는 88.7이 들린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값을 계속 모니터링하는 이 방법을 K 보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K 값을 항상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는데요. 왜냐 그러면 여기 있는 값이 만약 이거보다 더 크다고 하면 실제로는 이게 어떤 청정 소음이 되겠죠. 그렇죠? 청정 소음은 우리가 실제로 모니터링하는 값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이 K 값이 더 작게 마이너스로 나오는 이 지점을 택해서 측정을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이제 하는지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한번 제가 시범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사운드 레벨 모니터링 할 때는 이게 지금 이게 XL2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게 불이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 컬러를 통해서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컬러를 통해서 이게 빨간불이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던 그 표준에 넘어섰을 때 빨간불이 들어오고요. 이제 어떤 그보다 약간 아래 10dB 아래 정도가 되면 이렇게 오렌지 빛이 들어오고, 이거 한참 아래에 있으면 이게 이제 그린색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바로 이렇게 이제 오렌지색으로 넘어갈 것 같으면 줄여야 되겠죠. 그죠? 빨간색은 금방 줄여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칼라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이런 기능들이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 화면이 이렇게 너무 작다가 공연장 같은 게 너무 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모니터를 이렇게 달아서 USB에서 연결하면 XL2 프로젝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보면 큰 화면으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여기에 기준치가 얼마인지 지금 105가 105A weighting의 fast 값이 105가 기준에 지금 106이 나오기 때문에 넘어서는 게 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밌는 게 바로 예측기입니다. 이 예측기라는 게 뭐냐고 하면 현재 나와 있는 이게 히스토리를 분석을 하고 점점 커지는 추세에 있다고 한다고 하면, 좀 있으면 이대로 가다가는 좀 있으면 기준을 넘어설 수가 있어. 조심해, 줄여. 이렇게 해가지고 이 왜냐 그러면 이게 실제로 이게 만약에 빨간불이 나왔다고 하면 나중에 걸릴 수 있겠죠. 그러면 나중에 벌금을 나와야 되기 때문에 사전에 예방하는 기능은 10분까지 예측을 합니다. 이후에 10분을 예측을 해가지고 지금 위험하니 좀 낮추라고 사전에 경고를 주는 이런 깨알 같은 <laughs> 기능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XL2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SL 미터의 기능을 보면요, 여러 가지 이제 옵션이 있고, 저기 밑에 가보면 이 profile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profile이라는 기능이 있고요. 여기 이제 들어가 보면, select를 해서 들어가 보면 현재 여기 독일 기준하고 스위스 기준에 대해서 이렇게 profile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기준 그대로 측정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냥 내가 잘 모를 때는, 그리고 나중에 만약에 우리나라에서도 기준이 만들어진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기준을 넣어서 이렇게 저장을 시켜 놓으면 이제 우리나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냥 내가 막 이렇게 설정에 대한 에러가 안 생기게 되겠죠. 이렇게 불러드릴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보면 이게 Kset인데 이게 바로 Kset correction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청중이 있고, 여기 바로 이제 내가 측정 지점이 있겠죠. 이 청중은 청중 지점에서 제일 큰 지점에 대해서 나중에 마이크로폰을 놓고, 물론 이제 그 전에 어디 점에서 제일 크게 나오는지를 이렇게 한번 딱 그 청중이 그래서 크게 나오는 지점을 다 이렇게 다 scanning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 일반적으로 스피커가 바로 바라보는 앞쪽이 제일 크기 때문에 그쪽에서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거기서 LA 값하고 LC peak 값을 잽니다. 그 다음에 이제 measurement는 이제 그거보다 더 크게 나오는 스피커 바로 앞에만, line array 스피커 바로 앞에 1m 지점이라든지 거기에서 그 청중의 소음으로부터 이렇게 크게 영향을 안 받는 지점에 가서 이 재면 되겠죠. 그러면 자동으로 얘하고 얘를 재면 여기에 K 값이 K1, K2 값이 구해지게 되고, 이 값을 이용을 해서 여기 이제 profile에 들어가서 내가 독일 기준을 잰다고 했을 때, 된다고 하면 이 바로 K1, K2가 아까 그 측정된 그 값이 여기에 적용이 돼서 지금 현재 이 상태대로 이게 지금 독일 기준에 초과가 되면 이 화면이 빨갛게 되고 오렌지색으로 바뀌고, 지금은 이거 민트색이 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그 기준에 부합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실제로 그렇게 나오는지 한번 데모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음악 작업하는 공간이고요. 이게 스피커가 두 개 있는데 이게 이제 무대라고 생각을 하고 양쪽에 line array 스피커라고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해 보고요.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공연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리고 이쪽이 이제 관객석이라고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핑크 노이즈를 재생을 해서 바로 이제 관객석 중에서 제일 큰 지점, 소리가 큰 지점이 먼저 재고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여기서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면 나중에 청중 소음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빼서 앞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측정 지점이 정해지고 그 사이에 이제 K 보정이 이루어진다고 했죠. 처음에는 청중 레벨에 대해서 하는 걸로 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인터넷에서 그 핑크 노이즈를 이렇게 받았고요. 그래서 이제 하는 방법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현재 K 보정 SL 메타에서 지금 이제 K 보정 K set correction이라고 되어 있죠. 일로 들어갔고요. 보면 이제 audience가 있고 measure가 있는데 audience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80데시벨 정도 수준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LAQ가 81.3 되고요. LC peak 값은 99.2 되죠. 이게 이제 audience에서 된 거고요. 제가 다시 이제 마이크로폰을 가져와서 예를 들면 이 지점이 이제 스피커 앞에서 측정 지점이 되겠습니다. 이게 measurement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measure 지점을 해놓고 나서 똑같은 레벨로 해서 핑크 노이즈를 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당연히 가까이 오니까 81이 96.6이 됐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 C peak는 112가 되고요. 이 LAEQ에서 본 K1 마이너스 15.3, 피크 값을 보면 마이너스 13.2가 이제 보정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여기 측정 지점에 마이크로폰이 있는데요. 관객의 제일 그 소리가 큰 지점에서 실제로 제대로 동작을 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L메터에서 보면 이게 아까 profile이 여기 있죠, 그렇죠? 여기 들어가 가지고 독일 기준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DIN 1590-5 독일 기준인데요. 여기 보면 이제 아까 LAEQ에다가 K1하고 K2 이렇게 되어 있는 값이 나오죠. 그래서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그러니까 80 얼마가 나오죠. 실제로는 아까 이 가까이 있으면 아까 90 얼마가 나와야 되는데, 마이크는 여기서 측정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무대 한 가운데서 이렇게 측정되고 있는 이 값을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원격에서 할 때 같은 경우에는 이 XL2를 이제 주변에 살고 있는 민원인들 <laughs> 집에다가 설치를 해놓고 거기다가 이제 넷박스로 연결해 가지고 인터넷을 통해서 이 값을 원격으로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주변 분들한테 소음이 지금 민원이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그 기준 부합한 데 대해서도 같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XL2를 이용해서 라이브 이벤트 모니터링 하는 것에 알아봤는데요.
저도 이거 준비하면서 제가 프로오디오 쪽에 전문가가 아니라서 저도 물어보면서 우리나라의 이런 라이브 사운드 공연 시에 이제 소음 규제에 대한 이런 기준인지 물어보니까 아쉽게도 아직까지 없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아마 앞으로 이런 기준이 만들어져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나서서 <laughs> 할 수 있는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즘에 이렇게 소음 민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렇게 화제가 되고 있고 그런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청중들 입장에서도 너무 큰 소리가 노출이 되면 귀 건강에도 안 좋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국내에서도 이렇게 라이브 사운드에 대한 기준이 빨리 확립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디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구독 알람 <laughs> 이런 것들 설정해 주시면 앞으로 더 유익한 자료로, 동영상 자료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